지금 자다 깼어요. 아침부터 등산하시는 분들 소리가 밖에서 들리네요. 찬바람이 솔솔 들어와서 보니까 이렇게 하늘 향해 ventilation 구멍이 뚫렸고 여기도 하늘 향해 ventilation 구멍이 뚫렸어요. 아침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도성이는 몸 녹이다가 잠들어가지고 등산객들 지나가는 소리 들리고 올라오시다가
어머, 이거 뭐야? 어머, 사람 여기 잤나봐. 어머, 우리도 구경하자.
형 뱅글뱅글 도셔서 벌떡 일어났어요. 핫팩 4개의 파워입니다. 그나마 잘 마른 뽀송뽀송하고 건조한 양말로 갈아 신고 신발도 신발 언 거 봐요. 얼어버렸어. 안 들어가 발이. 꽝꽝 얼었어, 꽝꽝. 바로 온도로 녹여야겠다. 자, 일단 나갑시다. 와,
눌렸어.
진짜 거대하다, 거대. 멋지지 않아요? 여기 경치는 더 멋져요. 자, 와, 완전한 눈꽃 산이 얼음 왕국이 우리 앞에 있었습니다. 짐 좀 놔두고 중요한 것만 갖고 동아 밥 먹으러 가자.
문을 열고 여기 가방 있는지 모르겠죠? 여기는 그냥 눈을 모아둔 겁니다. 그냥.
짐 넣어놓고 문 걸어 잠그고 밥 먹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가시죠. 자, 도성아. 아, 너무 멋지다. 야, 근데 너 왜 안 왔냐?
나 이 자연이 좋아서 이 하늘을 이불 삼아 이 집안을 땅 삼아 잤어.
어딨어?
<laughs> 차에서.
야, 이 개새끼. 나쁜 새끼야, 이거. 나 혼자 여기서 엄동설한에 떨고 있고.
어제 작업하면서 다 젖은 거야, 진짜로.
그건 내가
차에서 말리다가 아침 6시에 다 말린 겁니다. 그래서 아, 이럴 바에는 여기서 좀 눈 붙이고 올라가자 했었는데 이렇게 됐어요.
아이고. 근데 6시에 무슨 일이 있었지? 산악회 버스.
관광버스 한 4대가 막 오고 지금 주차장 난리도 아니야, 진짜.
일단 와, 여기 완전 얼음왕국이야. 완전 얼음왕국. 미쳤어, 미쳤어. 와, 대박입니다. 와, 대박이다. 하늘 색깔 봐, 하늘 색깔. 코발트빛. 여기 뭐야?
야, 이거 아니 아무도 안 건드렸어.
야, 못 또 졌어. 아이고야. 야.
아, 우리의 쉘터가 저쪽에 있고요. 완전 알라스카 앵커리지 환상이죠.
무성아! 만세! 아, 말문이 막혀. 턱하고 막힙니다. 와, 어제 저녁 때 와서 이 풍경을 못 봤네요. 아, 저기 동해 바다가 보이고요. 안 보이는구만. 와, 이게 대한민국입니까? 어떻게 이런 난리 났어. 내 마음이 난리 났어. 와. 도성이가 지금 검색하고 있습니다. <laughs> 맛집 검색 중이에요. 날씨가 이렇게 되니까 사람들 정말 많은 인파로 주차할 공간이 없을 정도로 꽉 차 있습니다. 이런 건가? 우두머리? 여기 룸인데 룸? 경치 맛집이에요. 바깥에 경치가 보여요. 야, 방충망 열지 마, 임마. 와, 여기 아, 환상적이다, 환상적. 수육 소의 모습입니다. 총 12장이 나왔습니다.
된장 맛있겠다.
왔는데 된장 색깔 봐. 아, 우리 마음속 색깔이랑 똑같아.
안녕하세요.
아, 진짜. 양이 많다. 이게 말이 되는 경치야? 야, 나리분지 갔을 때 그 느낌이랑 똑같아요. 지형이. 세상에. 자, 편의점에서 맥주 샀어요. 이제 펜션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이런 럭셔리한 삶이 어딨냐?
아, 진짜 선택받은 삶이야.
아, 진짜? 야, 방을 이렇게 먼데 잡았냐?
네가 잡았잖아.
입실하는 데까지 상당히 많은 시간이 좀 걸립니다. 아, 멋져. 멋져. 정말 멋져. 아, 멋져. 정말 멋져. 검은 봉다리는 맥주입니다. 아, 맥주 사들고 들어가는 이 펜션길. 아, 길이 좀 멉니다. 와,
아, 큰일 났어.
뭐라고?
큰일 났다고.
왜?
이모전씨야. 빨리 와봐.
도성이가 지금 이머전시래요. 이머전시.
이거 봐.
뭐야 이거?
이모전씨야. 그거 사고 나면 긋는 거. 큰일 났어요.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죽었다니까?
아, 죽어서 그려놓은 거야 지금?
어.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모가 전시한 거야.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친구야.
아, 요거는 좀 심각하네요. 도성의 마음이 좀 아플 겁니다.
이모전시야.
자, 가 그냥.
아, 이 새끼 진짜 치사한 새끼네.
아, 가.
아이, 나쁜 새끼야.
분량 따먹지 마 이거 갖다가.
어? 나쁜 새끼 아니야.
아, 도성이 진짜. 2번 방 얼음 궁전에 도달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누가 봐도 그냥 눈 덩어리에요, 눈 덩어리. 영상 1도. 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야, 저거 누가 훔쳐가라 이렇게 티내게 그려놓으면 어떡해?
어? 자, 한번 짐이 잘 있는지 카메라 있네요. 다행입니다. 이렇게 덮어놓고 이렇게 눌러주면 붙어요.
반장!
<laughs> 아, 뭐예요?
박씨!
아니 뭐야, 너 때문에 떨어져, 씨.
화딱지 날 땐 흑맥주.
어제 너 올까봐 내가 촛불 2개를 켜놓고 잤어.
딱 어제 새벽에 올라오려고 했는데 자리 또 깔고 하려면은 이게 그런 거야.
어. 아이, 귀찮지.
혼자 있으면 상관없는데.
아, 촛불. 와, 좋다. 야, 그래도 이렇게 있으니까 좀 마음 편하지 않아?
또 갑자기 분위기 자꾸 지랄이요.
아, 너무 좋다.
역겹게 실이.
아, 마음 너무 편하다. 집이 있으니까 너무 좋아.
응. 짠해요. 아.
야, 개맛있다 이거. 야, 이제 해 진다.
니언 넘어가는구나.
아, 좋네.
가그라. 가. 밀시. 아, 왜 끄냐.
아, 왜? 야, 네가 소리 지르면서 배 힘들어간 거 아니야.
너 또 그 짓 좀 하지 마. 아, 좀 하지 좀 말라고. 어?
환상적이죠. 뭐냐 도성아?
혼자 놀기.
뭐 이상한 거 하는데? 나도 만들어야겠다. 도성아, 이거 암컷이야 수컷이야?
Female.
내가 외롭지 않게 수컷 만들고 있어.
Male이야?
어, 얘 매일.
얘는 크네. 내 거보다. 나는 쬐끄맣게 했는데 크다. 좀 약간 불쾌한 <laughs> 모습인데 이거 왠지 모르게? 왠지 모르겠지만
암컷 수컷 다 있으니까 외롭지는 않겠다.
밤을 밝혀줄 앤가 보다 얘는. 만세하고 있네. 되게 신났나 본데 얘는. 하나 둘 셋.
아, 뭐야? 왜 해, 마? 아, 진짜. <laughs> 저 의미 없는, 야, 의미 없는 액션은 또 뭐야? 대한독립 만세! 만세!
따뜻해.
날이 이제 해가 지니까 이제 옷을 좀 갖춰 입어야 됩니다. 밤이 왔습니다. 바람을 피하려고 다시 들어왔어요. 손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들어오세요. 여기 좀 추워요, 여기.
아, 매트 갖고 올 걸.
무슨? 아, 좋다.
하나 들어와.
일로 와라.
들어올 때 검은 봉지 갖고 들어와. 야!
우리 막으려고 그런다.
이게 뭐냐면.
네.
자.
이거 아니 나가면 안 되지 않아요?
아니, 나
아, 나가면 안 돼.
약간 손님이 왔다.
들어와, 들어왔었다. 갑니다. 가십니다. 가십니다. 야, 바람이 이게 말이 되는 바람이야. 지금
아니, 이 사람들 왜 엄한 길목에서 왜 주무시려고 하세요?
아, 지금 오신 백패커 분들이신데요. 아니, 입구에서 요거를 키우고 계셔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눈이 내린 바람에 내일 분명히 엄청난 새벽부터 인파들이 몰아칠 겁니다. 개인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박씨 옆으로 좀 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올라오세요. 배웅해드리고 다시 왔습니다. 아, ventilation이 많이 늘어났네요. 초가 뜨거워서 여기 두 군데, 아, 네 군데. 바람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지금 불고 있는 관계로 안에 들어가서 일단 몸을 좀 녹이고. 아, 세기 세기 남아요. 여기도 추워요.
안에 있어?
어?
안에 있어?
어, 안에 있어.
야, 눈 좀 파내자.
아, 잠깐만 여기 정리 좀 할게 그러면. 바닥이 지금 낮아가지고 저희가 머리를 못 피거든요. 눈 좀 파내고 공사 다시 하려면은 안에 있는 물건 다시 다 빼내야 됩니다. 어제 베개로 쓸라 했던 바지가 체온에 녹은 상태로 얼어서 더는 못 입을 바지가 됐네요. 나와! 자, 안에 작업을 해야 돼서 안에 있는 물건들을 다 빼고 있습니다. 젖은 침낭. 장갑을 끼고 일을 해야 되는데 아까 눈사람한테 장갑을 줬어요. 꼼짝마. 장갑이 이대로 굳어버렸어. 소리 들려, 소리? 이거 봐. 얼어가지고 이대로 그냥 장갑 끼고 작업해야 되는데 장갑 얼어서 낄 수가 없고요. 일단 침낭 말려놓고.
매트가 양탄자처럼 날아가는 거 보여. 지금 바람 엄청 불고 있어. 안 부네 또.
야, 네가 펄럭거리는 거잖아.
한 대만 안 불어.
야, 왜 연출하고 있어 지금? 어?
역시 아지가
야, 몇 년 차인데 왜 그러냐?
입구에서 고생하시던 분들 저희 쉘터 옆으로 옮기셨습니다. 고민하시다가 예, 안녕하세요. 얼굴 나오면 안 되죠. 얼굴 안 찍어드릴까요?
지금 바람이 솔찬히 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옆집에 입주해 주신 분들 지금 집 떠나갈까봐 지금 또 오자마자 야밤에 삽질하고 계십니다. 삽질 잘하시네요.
아, 제가 정비중대 출신이라.
<laughs>
정비중대랑 삽질이랑 별로 상관없는데
내공이 있으시네.
살아야죠. 안 그래도 싼 텐트 샀는데 혹시라도 깔려 죽으면.
<laughs> 10만원 미만의 텐트를 들고 오신. 예.
인터넷 저희가 95,000원입니다.
<laughs> 이웃사촌.
<laughs> 95,000원 이거?
예, 뜨겁다 co.kr 쥐뜨렵다 co.kr에서 예,
가성비 갑인 것 같아 이거. 예? 지뜨다드KR.
아, 이게 95,000원이에요?
예, 95,000원이요.
에이, 우리도 빨리 작업하자. 이거 못 끼겠다.
이거 못 껴. 끼면 손 동상 걸려.
예, 보시면은 안에 초를 켜놨는데, 초가 있는 데는 어딘지 밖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안에 들어가고 싶은 기분이 무럭무럭 나요.
야, 고구마 누가 밟았어? 씨. 고구마 누가 밟았냐?
너밖에 더 있어?
아, 이거 내가 아까 산 건데 편의점에서.
아, 그만 빨리 작업해 이제.
야, 맛있어.
알았어, 빨리 작업하자.
아, 진짜 맛있어.
오, 맛있겠다.
일단 먹어야지.
와, 껍질째 먹어. 껍질도 맛있겠다.
너 먹었어. 야, 너 돈 챙겨.
야야야야. 아, 이거 잘 보관해야지. 너 뭐야, 손에?
왜? 아, 나 이거?
어?
안에서 안 가.
니 무좀 있는 거 손까지 오면 어떡해?
아, 괜찮아.
아이고, 꽝꽝 얼었어요 지금.
얼으면 얼어.
깨야 돼요. 삽으로. 눈을 퍼내는 게 아니라 깨서 옮기는 식으로.
지금 안쪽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제 머리가 다잖아요. 눈을 퍼내서 밖으로 빼내면서 저기 지금 오신 분들과 함께 4명 정도가 <laughs> 소주 한 잔 먹을 수 있을 만큼 안에 내부 공간을 좀 넓게 확보하는 겁니다. 아, 안쪽 얼어가지고 과자. 아, 주신 팬분께 감사드립니다.
무릎을 왜 안 되냐면 무릎 젖을까 봐요. 아, 중간 점검.
아, 여기 너무 얇다, 여기는.
아, 지금 작업한 지 한 40분 됐는데 안에 공간 매우 넓어졌습니다.
여기 엄청 얇아졌네.
아, 지금 흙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빡가능 열심히 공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와, 멋있다니. 야, 산실력이야? 신선노름이야, 여기.
야, 들어와봐, 들어와봐.
야, 진짜. 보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들어오세요.
우와.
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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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라면 먹고 가, 라면 먹고.
우와. 와. 아, 저렴한 멘트야. 어.
이제 어느 정도 공간 확보가 됐으니까요.
어.
평탄화 시킬 거예요. 그 네가 좀 해라.
어. 어.
<laughs>
와, 야, 그냥 매트 깔아버려. 허리표로 나오네, 빡가능.
어우, 야, 허리 죽겠다.
야, 안 했을 때는 좀 있어 보이는데 이렇게 없이 나오냐?
어우, 어우, 손 시려.
사람이 볼품없다.
어우, 손 시려.
아, 진짜 그림이었어, 진짜. 천장이 좀 낮았어가지고 여기 야금야금 이렇게 조금씩 넓힙니다. 앉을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삽으로 눈치껏 살살. 무너지면은 큰일 나요. 그래서 이쁘게 모양 다져가면서 이 정도만. 이런 거 내보내. 이런 거 호이 갖고 와서 여기. 아, 놀자! 여기 들어올 때 아이젠 벗고 들어와야 돼.
나만 벗으면 돼.
아이젠 벗고 들어오면 돼.
신발 신고 들어도 돼요?
아, 당연하죠. 들어옵니다.
되게 겸손하게 들어가야 돼.
감사합니다.
와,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맥주도 좀 갖다 주세요, 아저씨.
어?
맥주 좀 갖다 주세요.
아, 맥주 알았습니다.
술.
예.
네. 여기 인테리어예요. 맥주 왔다. 이 다야 맥주 혹시?
아니, 또 먹고 찾아야 돼. 어딘지. 아, 이렇게 길에서 만나신 <laughs> 오다 길에서 만나신 백패커분들과 설굴하면서 오늘 하루 술 한잔 먹게 생겼습니다. 노동이 엄청 힘들어요.
하시는 거 보니까 텐트를 치는 게 편할 것 같아.
아, 치는 게 해보시고 말씀하세요.
이게 즐기면 운치인데 이 과정이 좀 운치가 있는데. <laughs>
반갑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또 새롭네 이렇게 보니까.
너무.
근데 남자 네 분 모였는데 제가 안주가 다 직장생활 하시죠? <laughs> 아, 안주가요. 안주가 프링글스예요. 그것도 얼마 이게 끝이야.
먹던 거.
이게 아, 그러니까 여기 심지어 눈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이거 아까 사다 주신 거예요, 이것도 심지어.
아유, 만나 반갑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찬바람 들어온다. 나 문 닫고 올게.
아니, 제일 어르신들
아우.
돼 있어요.
저희가 되게 불결한가요?
바람이 들어와, 바람이.
<laughs> 아니, 되게 가장 불편하게 드시길래.
바람 들어와서 문 닫고 올게요. 아. 자. 배터리 나갔어요. 문 어디지, 문? 통통통통통통. 아, 이거 얼어가지고 아까처럼 안 파여요. 이렇게 문 닫아놓으면 좀 편하죠. 아이고, 잘 계시.
그냥 인건비도 안 들어간 건데.
네, 다 7년째 다 쓰고. 네, 색깔이 보라색.
잘 때 배낭 안에서 막아.
아우, 이거 바람 좀 들어온다. 이렇게 해도 입구 넓혀놔가지고.
아까 전에 그 꼬맹이가
아, 이제 술 다 먹었습니다. 새벽 2시인데 <laughs> 아, 이제 잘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바람이 너무 잘 들어와요. 갖고 있는 모든 물건으로 최대한 막아줘야 돼요. 뭐라도 좋으니까 막겠습니다. 또
야, 오줌 싸 나가지도 못하잖아?
저도 그렇고 뽀까형도 그렇고 매트 2개씩 깔았습니다. 얘 거는 세 겹이다. 어떻게 되다 보니까 베개도 있네. 잘 해놨다. 저 이제 잘게요. 지금 새벽 2시예요. 우리 이제 3시간밖에 못 자.
이거 자야지 뭐.
3시간이라도 자야 되니까
5시에 깨기, 6시에 깨기, 6시.
일단 일어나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이 설동이 무너지지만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아우, 잡니다.
네, 잘게요. 침낭 안에 들어가서 이제 꿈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편한 밤 되세요. 자, 잡니다.
9시, 9시야, 일어나.
자, 뭐야 이게?
이제 출근해야 되는데, 씨. 지금 깼어, 씨. 아까 그거 어제 술 드시던 형님들이 저 깨우지고 갔는데 잤어요. 그리고 제 핸드폰 배터리 나가서 저 알람도 못 맞추고 오늘 출근한 날이거든요. 청소해야 되는데, 야, 지금 고속도로 타도 지금 우리 늦어.
지금 서둘러야 돼.
장박하신다는 뭐 짐 옮겨드리기로 했는데 지금 빨리 가가지고 지금 빨리 철수를 해보겠습니다.
빨리 서두르면 돼.
지금 창문에서 햇빛 들어와요. 와, ventilation. 아침 ventilation에 햇빛 들어옵니다. 아, 지금 저희 이러고 잤습니다. 아침에 저렇게 문 막아놓고 도성이 머리 산발하고 빨리 나가야겠습니다. 철수!
영희!
어?
영희!
늦었습니다, 늦었습니다. 빨리 나가서 짐 다 빼고 신발도 얼어.
나가서 밖으로 짐 빼야. 아침 모습.
어제 저 같이 놀던 형님들이 김치찌개 놔두고 갔어, 먹으라고. 바람! 오!
와, 잘만 했어요.
아, 괜찮았어요. 안 했어요.
저 유튜브 정주 중이에요.
아이, 고맙습니다.
계속 보고 있습니다. 밑에까지 계속 내려가면서.
자주 올릴게요.
아, 진짜 자주 올려주세요.
예.
영상 너무 안 올라와서 요즘 서운한데. 그제 라방 하신 거죠? 그거 보고 이 근처 어딜 거라 생각을 했어요.
예. 아, 어떻게. 아, 내가 능경봉 쪽이라고 했어.
아, 네가 얘기했었지? 능경봉이라고.
살짝, 살짝 얘기했어요.
아, 맞아, 맞아.
아, 능경봉 쪽이라고.
네.
예상을 하시고.
네, 그래갖고 분명 어딘가에 있으시겠다 싶어갖고.
예.
신발이 얼어서 발이 안 들어가, 씨. 신발이 접혀서 발이 안 들어가요, 얼어서. 아씨, 날씨 엄청 좋아. 야, 챙기자. 아, 지금 아침 해가 동 떴는데, 아, 늦잠장이 게으름뱅이들은 거대 설동을 놔두고 가야 됩니다. 현재 기온은 영하 5.5도.
공룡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
야, 이거 뭐냐, 이거?
화석이야, 화석.
야, 왜 이상한 유물들이 나와. 얼마나 격렬한 하루였는지는 저희의 물건들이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아우, 추워.
아, 침낭 커버 여기 있었네. 아. 꼼짝마!
제 입구를 여기다 공개를 해놓고 가버리면은 사람들이 쓰게 될 수 있을 수가 있어요. 여기다 벙커링 해서 마린도 안 들어가게 입구를 막아버리겠습니다. 이제 얼추 막아서 티 안 날 거예요. 이거 보시면 이제 어디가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8. 아! 아씨. 야, 늦었어. 빨리 와, 씨. 빨리 와. 출근해야 돼, 씨.
야, 멋있다!
빨리 와, 씨.
야, 멋있다!
아, 출근해야 돼. 빨리 와.
멋있다!
카메라, 씨. 빨리, 빨리, 빨리. 자, 출근하러 갑니다. 좋습니다. 주차장 다 왔는데, 아, 오늘 인파가 많습니다. 오늘 휴일이다 보니까 사람들 정말 많이 옵니다. 자, 이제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구나. 정말 엄청난 인파가 와, 가득 채우고 있어요. 왜 가?
간다.
어, 가.
엄청난 인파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응결되는 거야. 출발해보겠습니다. 출근하러 고고싱.
차 엄청 많아요. 도로가 왼쪽으로 저 할 거 없이 주차 차량, 대기 차량, 진행 차량 다 모여 있습니다. 와, 이거 큰일 났어요. 지금 여기 봉목현상. 아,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시간을 지체할, 여기서 시간을 지체할 여유가 없는데 지금 진행을 못 하고 있어요. 아, 사람 진짜 많이 왔네요. 아, 멋있다 하늘. 와, 사람 엄청 많아요. 진짜 많아요. 아까 내려오는데 등산객 한 2,000명 본 것 같아요. 1m 단위로 사람들이 지금 10명씩 모여 있습니다 지금. 와, 이거 지금 갓길에 이 주차 차량이 엄청 많습니다. 와, 와, 어디까지 이어져 있나? 와, 일단 반대 차선 주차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 아직 한 대가 마무리를 찍었고, 예, 제 차선 진출 차선은 여기까지. 와, 한 300m 되는 것 같아요. 아유, 저기 또 있네. 차 엄청 많습니다.